지난주 이야기.
300만원요? 자, 그럼 뭐부터 시작하면 되나요? 자, 이제부터 <laughs> 시작해봅시다.
그렇게.
와씨, 이게 무슨 일이고. 아, 바보같이 이거 지갑도 안 들고 오고, 아무것도 안 들고 와갖고 이 생뚱맞게 납치 아닌 납치를 당하고 말았네. 아씨, 이게 뭐고. 지금 이게 뭔 농사를 다 짓고 이게 뭐하는 짓이고. 하나씩 해볼까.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쉿, 뽀도독 뽀도독 싹이 났어요. 싹은 무슨 개뿌리지. 씨앗 심는데 이게 싹이 무슨 낙이 나네. 싹이 왜 나나 이거. 재미도 없고 이거지. 마을이나 가봐야지. 아, 이 마을에는 뭐 조용히 조용하노. 사람도 없고. 요즘에는 뭐가 잘 나가는가. 어? 포도 씨앗이 새로 생겼네. 메이플 나무도 생기고. 이게 뭔 소리고 이거? 이게 무슨 소리고 이거? 어이? 어, 여기 있네. 아이씨, 아이씨, 뭔데 그렇게 서럽게 울고 있어 이거?
예? 아, 제가 무트코인 하다가 무트코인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무트코인가 날아갔어요.
어? 여기에 뭐가 있었던가? 이 사람 바본가? 어? 아까 물을 못 본 것 같은데? 왜 그걸 했지?
뭐, 왜 이제 돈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 내 인생은 끝이야. 왜 인생.
잘 됐군. 저희 그럼 아이씨, 저랑 함께 일을 해보지 않겠나요?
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제가 가진 땅이 좀 있답니다. 아직 아무것도 없어서 맨 땅이라서 좀 그렇긴 하지만은 같이 할 사람을 지금 찾고 있었거든요.
어, 월급은 얼마인가요?
월급? 아이씨, 월급보다 더 좋은 소식이 있지요. 혹시 KP라고 아세요?
네, 알죠. 그거 모르는 붕시애가 어딨어요.
그걸 섬을 잘 꾸미면은 KP가 우리 섬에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래도?
그것보다 더 좋은 임금이 어딨어 아이씨.
어,
아니요, 아니요, 말하지 마요. KP가 우리 집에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잠깐만.
그보다 더 좋은 임금이 어딨어.
상상도 못한 전개. 그래도 돈이 더 주용해요.
아따, 이 사람 무트코인에서 멍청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거.
뭐라고요?
아닙니다. 자, 혼잣말인데 들렸네. 자, 기도 말고. 자, 임금 수입의 20% 어떠나요?
20%? 안 해. 다시 혼자 하시오.
15%,
뭐시?
10%.
알겠어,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따라오십시오.
이게 다 돈이 얼마야? 어예, 어예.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어? 이게 다 뭔 소리야? 어, 저 도둑놈이다. 저 도둑 잡아라. 저 도둑 잡아라. 도둑 잡아라. 저 아저씨 저거 잡아라. 저 도둑놈 저 대가리 깨뿐다 이거. 이리 와.
저이씨, 빨리 잡아라. 저 아저씨 좀 잡아라. 이거 무트코인 아저씨. 어이 아저씨, 도둑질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감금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지요?
일을 하면 됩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집에 일할 두 분입니다. 각자 자기 소개를 합시다. 그럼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이 섬에 살고 있는 핏불이라고 합니다. 사기를 아무튼간 저는 이 섬이 너무 좋아서 그냥 살고 있지요.
저는 무트코인으로 떼돈을 벌어다가 날벼락까지 떡락한 무파사입니다.
무트코인? 여기 뭐가 있는가? 저 사람 등신 확실. 저는 여기 섬에서 살고 싶어서 먼저 와서 일하고 있던 나 도둑입니다.
자, 아무튼간 자, 만나서 반갑고요. 내일부터 열심히 우리 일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저씨들 난리난리 움직이라오. 해가 중천에 떴다오. 움직이라오.
뭐야, 아침부터.
요씨, 아저씨 아직 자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저씨 이제 일어나로. 옆에 도둑놈 어디 갔어? 벌써 도망갔어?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이거 뭐야? 이 도둑놈 아저씨, 그 노래 부르지 마소. 아저씨, 그 부르면 괜히 재수가 없어. 씨앗은 개뿔, 뭐 자라기는 자라야지. 뭐 하나도 안 자라요 그거. 그 괜히 이거 이상한 그 노래니까 이거 안돼 안돼, 부르지 마소 이거. 자, 다들 앞으로 모여보세요 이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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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다 모였지? 자, 다들 이제 농사를 지을 텐데 저 아저씨가 무트코인? 자, 아무튼간 제가 이상한 걸 해갖고 떡락을 했으니까 우리는 양파 아니면은 당근 이 코인을 노려보려고 하는데 아저씨들 생각이 어때요?
흐무흐무흐무.
흐무흐무흐. 이 아저씨들 머리통을 이거로 다 이씨 뭐, 아니 뭐야, 아무 생각이 없구만요 이거 아저씨들. 어허, 가면 우리 당근을 합시다. 이제부터 장비를 나눠드릴 테니 이걸 받고 당근을 시작합시다. 난리난리 움직이라고. 자, 곡괭이 하나씩, 도끼 하나씩. 자, 우리는 당근을 하기로 했으니까 당근 씨앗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아저씨 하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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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할 일이 태산이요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난리난리 움직이라고. 자, 아저씨들 이거 하나씩 심으소 이거.
그거 찍네?
자, 하나씩 하나씩. 줄 삐뚤삐뚤하게 짓는 날에는 머리통에 이게
지풍을 채워줄 마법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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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퍼를 채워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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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마법.
지풍을 채워줄 마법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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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풍을 채워줄 마법 마법.